안녕하세요. 먹고 싸돌아다니는 야수입니다. 오늘은 얼마 전에 머릿고기가 먹고 싶어서 어디를 갈까 고민을 하다가 농민순대를 갔습니다. 농민에서 막창을 먹고 소주 한잔을 하고 택시를 타고 오면서 농민이 좀 냄새가 나니까 냄새 날까 봐서 기사님한테 죄송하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신도 순댓국을 먹었다고 괜찮으시다고 하시면서 소개해 주신 옥천 순대국밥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간판에는 옥천순대 매운 족발집입니다. 옥천순대의 그 주소는 대전 대덕구 송천동 565-31번지입니다. 영업시간은 오전 8시서부터 저녁 11시까지입니다. 전화번호는 042-634-5882. 그리고 조금 떨어진 곳에 전용 주차장이 있어서 그곳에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옥천순대는 순대국밥과 매운 미니족발이 유명한가 봅니다. 두 번째 갔을 때 모듬을 먹어본 듯한데요. 순대는 수제였고 아주 부드러워서 좋았습니다. 족발은 그냥 콜라겐 덩어리니까 맛있죠. 저는 매운 거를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한 두세 개 먹고 말았는데 족발도 맛있었습니다. 송천동에서 검색을 하니까 세 군데가 검색이 되던데 제일 가까운 곳부터 가보자 해가지고 출발을 해서 첫 번째 집에 딱 도착을 했는데 골목 안에 있더라고요. 근데 간판과 입구를 딱 보는 순간 아, 이 집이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들어가서 먹어보니까 정말로 제가 아주 좋아하는 돼지국밥 스타일의 순댓국집이었습니다. 입구에 보면 가마솥에 엄청 큰 가마솥에 돼지머리와 사골 육수를 막 끓이고 있는데 딱 아, 맛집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한쪽 벽면에 메뉴판이 엄청나게 많은데요. 저는 그 메뉴 많은 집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가만히 보시면 순댓국하고 매운 족발하고 머릿고기밖에 없습니다. 그것을 세분화시켜서 메뉴판은 진짜 백화점 세일하는 수준으로 보이는 듯한데 결국에는 국밥, 머릿고기, 매운 족발뿐입니다. 처음 방문했을 때 그 짝꿍은 그 내장 들어간 머릿고기 국밥을 시켰고 저도 제 취향은 머릿고기 국밥이거든요. 근데 저는 다른 품목을 좀 먹고 싶어서 저는 그 순댓국밥을 시켜보았습니다. 그런데 이제 딱 나오는 순간 완전 딱 제 스타일의 국밥이라는 걸 알았습니다.
대전에서는 천리집을 제외하고는 옥천순대만 가면 다 해결이 될 듯 합니다. 소주 한 잔이 그리워도 옥천순대고, 천리집이 너무 멀어서 급하게 국밥을 먹게 되면 무조건 옥천국밥입니다. 천리집은 다 좋은데 좀 거리가 멀어가지고 좀 망설이게 되거든요, 가려고 하면. 근데 가까운 곳에 옥천 순대국밥집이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. 이 집의 장점은 사골국물 맛있죠. 그 다음에 머릿고기도 좋았습니다. 그건 기본인 것이고, 생부추를 주시는데 생부추를 펄펄 끓는 국밥에 부추를 넣으면 숨이 죽는데 그 부드러워진 부추랑 돼지머리랑 같이 먹으면 그냥 끝입니다. 기본 찬들은 깍두기, 김치, 고추, 양파, 된장, 새우젓. 근데 새우젓은 하얀 새우젓이 나오더라고요. 좀 이렇게 양념된 빨간 새우젓이었으면 더 좋았을 듯 합니다. 근데 좀 뭔가랑 희석을 해서 그런지 그렇게 짜진 않았습니다, 새우젓이. 순댓국밥의 내용물은 수제 순대하고 돼지곱창이 들어가 있었던 것 같고 내장이 조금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거기다 부추 넣고 그 대파 양념장, 대전에서 유명한 다대기에다가 대파 들어간 것들 있잖아요. 그걸 어떻게 하는지 참 그거 넣고 안 넣고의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새우젓에 약간의 간을 하고 대파 다대기 좀 넣고 해서 먹으니까 아주 진국이었고 맛있었습니다. 원래 그 택시 기사님들이 맛집을 정말 많이 아시거든요. 관광지에 가면 이상한 집들을 많이 데리고 가시잖아요. 그래서 요즘은 잘 믿질 않았는데 그거야 이제 어떤 이해관계가 있으면 그런 듯하고, 이날도 그냥 택시 타고 가다 우연히 순댓국 얘기하다 이 집을 가보시라고 해서 이제 가본 거였는데, 그리고 기사님들은 그 차가 있고 어디 정해진 곳을 꼭 가지 않아도 되니까 조금 멀더라도 뭔가를 드실 때는 금액이 착하고 맛있는 집을 가시는 것 같습니다. 그 옛날에 한때는 완전 기사식당들이 완전 맛집이었었던 시절을 아시려나 모르겠어요. 한 집 걸러서 한 집이 기사식당이었었으니까. 근데 기사님들은 어차피 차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을 이동을 해도 맛있으면 그 집을 가지, 여기서 그냥 아무데나 차 세워놓고 드시고 그런 거 없거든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불백집 진짜로 많았었는데 기사님들의 입맛이 그렇게 까다롭다고 합니다.
요 근래 돌아다니면서 기사님들이 추천해 주셨던 집 중에 최고였었습니다. 그리고 짝꿍이 먹었던 머리고기 돼지국밥은 내장하고 머리고기를 섞어달라고 하니까 그렇게 섞어서 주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짝꿍이 이제 양이 많으니까 저한테 좀 덜어준 거 외에는 많이 먹어보지를 않았습니다, 이날은. 근데 두 번째 날도 분명히 가서 두 번째 날에는 모듬 소자 하나 시키고 그 다음에 국밥을 하나 시켜서 이렇게 먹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두 번째는 <laughs> 소주를 먹어서 그런지 전혀 기억이 없습니다. 이날 소주를 여기서 두 병인가를 마셨거든요. 머릿고기에다가도 먹고 순대에다가도 먹고 국밥에다가도 먹고. 근데 깍두기도 맛있었고 되게 좋았습니다. 근데 그 영상도 그것도 분명히 그날 찍었는데 술이 취해서 없어진 건 아니고 없더라고요. 지금 오늘 이거 편집을 하면서 분명히 두 번의 저기가 있었는데 제가 지웠는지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. 근데 수제 순대는 부드럽고 되게 부드러웠습니다. 유난히 좀 부드러웠던 것 같아요, 순대는. 그리고 머릿고기도 이것저것 섞어서 주셨는데 저는 원체 머릿고기를 좋아하니까 뭐든 다 잘 먹습니다, 머릿고기는. 근데 이제 족발은 제가 매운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 매운 족발이 조금 나왔었던 것 같은데 저는 한 개인가 그냥 어떤 맛인가만 그냥 먹어보기만 했고, 근데 돼지 껍데기 이런 거 안 매운 것들은 되게 좋아하거든요. 족발도 안 매운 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이날은 그냥 하나만 이렇게 콜라겐만 뜯어 먹은 기억밖에 없습니다. 아무래도 지역이 대전이다 보니까 서울하고는 좀 비교가 안 되겠죠. 근데 6,000원이면 금액이 서울에 비교를 하면 엄청 비싼 건, 아니, 싼 건데, 대전에서는 5,000원짜리도 있고 5,500원짜리도 있고 하니까 7,000원짜리도 있고 하지만 금액적으로도 아주 되게 괜찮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날 모듬도 먹고 이렇게 몇 가지를 먹었는데도 그렇게 금액이 많이 2만 몇천 원인가 밖에 안 나왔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금액도 착하고, 이런 순댓국집이 내가 활동하는 범위 내에 가깝게 있다는 거는 행복입니다. 그리고 저는 순댓국을 한 그릇을 먹으면 다른 국밥을 먹는 것보다도 특히 이제 돼지머리, 머릿고기 같은 그런 국밥 스타일이 있잖아요. 돼지국밥 스타일의 그런 국밥들을 먹으면 속이 정말 든든하고 보양식을 한 그릇 진짜 진하게 먹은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뭐 어차피 사골 국물이고 그 다음에 육수도 고기에 그 저기를 우려내서 한 거니까 보양식은 보양식이죠. 근데 6,000원을 갖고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이런 집은 오래오래 해야 됩니다. 오랜만에 서울에서도 좀 요즘 찾아보기 힘든 돼지국밥 스타일의 순대국밥집을 발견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고, 여기는 그 뭐 오문창이나 광천이나 이렇게 막 크게 그렇게 유명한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냥 그 현지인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는 집이었던 것 같아요. 그날도 가보니까 손님도 꽤 많았었는데 잘 먹고 잘 돌아왔습니다. 다음에 또 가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더 맛있는 맛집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